오늘도 택배가 와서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해찬이 인형 시킨 건데요. 코코브라우니 인형입니다. 특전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코코 그 턱받이, 그리고 떡메모지가 하나? 왜 하나지? 응. 그리고 저는 영빈이랑 같이 시켜서 총 두 개 받고 우선 뜯어서 화보 확인 먼저 해줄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음, 몸통도 되게 단단하고 이렇게 앉힐 수 있어요. 발바닥이 디테일인 것 같은데? 다 털이 물려서 왔네. 뭔가 배꼽 이렇게 코코 두 마리입니다. 이거는 반택 온 건데 러기지팩 교환 보냈던 게 하나씩 와가지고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해찬이랑 찬이. 음, 음, 찰나. 다음은 마크, 제노. 제노 이 버전만 없어가지고 이렇게 교환한 아이들. 또 슴스토어에서 택배가 왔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번에 콘서트 한 거 엠디 시킨 게 왔습니다. 음, 우선 이거 먼저 에이알 티켓 포토카드 세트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전 해찬이랑 도영이를 샀고, 아, 너무 예쁘다. 이 티켓, 어, 엽서, 늘 그렇듯 그런 구성. 세워놓을 수 있는 판때기, 그리고 해찬이 앞에 스티커 이렇게 있고, 하자 인증이 안 될 것 같아. 일단 해찬이, 음, 크림치즈, 김도영, 똑같은 구성, 엽서, 엽서 진짜 예쁘다. 스티커도 똑같이 들어있고, 포카, 일단 도영이 이렇게 에이알 티켓이랑 포토 세트, 그리고 포투는 랜덤이니까 이따 뜯어볼게요. 그리고 아크릴 스탠드, 생각보다 되게 조그맣네. 해찬이, 도영이, 정우를 샀는데 사실 정우는 제가 최애는 아니고 포카가 너무 예쁜데 영빈이 선물을 주려고 샀습니다. 우선 포카 하자 있는지만 다 확인해볼게요. 해찬이 스탠드 생각보다 되게 조그맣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꽂아놓는 형식입니다. 뭐, 음, 비닐을 뜯어야 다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이름이랑 있나? 이름이 쓰여진 거랑 네오시티 티켓 포스터 모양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도영이, 도영이 이렇게 구성은 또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정우는 뜯어서 하자 확인만 하고 다시 포장해주겠습니다. 아, 근데 정우 이거 진짜 예쁘다 생각합니다. 핫정의 뒤를 이을 소다정, 소다 핫정. 하자 없고 너무 예쁘게 도착했어요. 정우는 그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영빈이한테 나중에 보여주면서 반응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최대한 빨리 만나야겠는걸. 늘 그렇듯 포카 때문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꼭 랜덤 포토, 포춘 카드. 이게 어떻게 들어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다 비닐만, 비닐은 까볼게요. 아, 중복이면 안 돼, 안 돼. 총 아홉 개를 구매했고 이십칠 종 중에 세 장이 들어가 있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열리지? 아, 이, 아, 어, 이렇게 들어있나? <laughs> 포춘 메시지 두 장. 그리고 포카 하나, 둘, 셋. 오! 테일이 컨포가 나왔어요. 아, 이런 식이구나. 아, 이거 좀 에반데? 무조건 포춘 두 장이군요. 포춘 두 장. 아, 도영이, 도영이 컨포. 아, 셀포. 셀포 뽑고 싶은데. 하나, 둘, 셋. 어, 오, 테일이 셀포. 하나, 둘, 셋. 도영이 컨포. 아, 도영아 셀포 진짜 한 번만 나와주라. 하나, 둘, 셋. 아, 오! 에? 아, 이게 뭐야? 미쳤나? 랜덤이라 이 정우가 나왔는데 하자가 이렇게 난다고? 아, 이거 랜덤이면 정우가 안 오는데. 아, 일단 이건 하자 신청할게요. 아, 셀포가 나왔는데. 도영이 중복. 근데 하자가 좀 있네. 셋. 오, 해찬이. 아, 이제 두 개 남았어. 실화인가? 둘, 셋. 어, 마크. 아, 셀포가 진짜 안 나오는구나. 아, 하지마, 제발. 하나, 둘, 셋. 아, 뭐지? <laughs> 김도영이 컴포. 중복 뭐냐고. 없어. 일단 하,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제일 큰 수확은 이거라 생각하는데 하자가 너무 심해요. 카드가 까졌어. 하, 랜덤이라 얘 이 정으로 안 온단 말이야.
일단 아홉 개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선 아, 이거를 그래도 긁어봐야겠죠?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왔고 아마 제 생각엔 인당 세 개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영이랑 잔이는 세 개씩 다 나왔는데 마크랑 해찬이, 태용이, 유타는 하나씩 나오고 태일이는 이렇게 중복이네요. 이렇게 포춘 카드도 끝!
지금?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왜 끝까지 못 부르시죠?
사랑하는 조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는데 곱돌이 아니야? 야.
우선 증정식이 있었습니다.
뭐예요? <laughs> 잠깐만. 아, 드디어. 안 보이시겠지?
그 스티커.
잠깐만, 야.
아니야, 코코 먼저 봐.
너무 귀엽잖아.
내가 하자 확인한다고 한번 뜯어보기만 했거든.
아, 괜찮아, 괜찮아. 없었지, 근데.
응.
뭐야, 너무 귀여워. 잠깐만, 얼굴 좀 찾아주자.
턱받이 하면 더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보이시나요? 아, 코코야, 코코브라우니?
응.
이거 귀 떼줘도 되겠다. 너무 귀엽잖아. 음, 이렇게 하면은, 오, 개미쳤는데? 아, 너무 귀여워. 잘 산 것 같아. 처음에 이거 처음에 사, 처음에 사진 딱 보고 그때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사자 해가지고 샀는데 나중에 계속 생각해보니까 막 곰도 있고 하니까 아씨 괜히 샀나?
응, 맞아.
이런 생각 들었거든? 근데 막상 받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얘는 근데 링이 없네?
응. 그, 그 투표했었더라고.
아, 했었어?
응.
근데 링 없는 걸로? 어차피 사람들 있어봤자 다 떼니까. 짠! 오케이. 뭐야?
그리고 이거는 저의 소장의 선물입니다.
뭐예요? 뭐예요? 콘서트 안 간 저를 위해 콘서트 엠디 같은데?
봐봐.
뭐야? 잠깐만, 나, 나 손 떨려. <laughs> 나 손 떨려. 뭐야? 뭐야?
포카가 찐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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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예요?
선생님 뭐예요? 아, 나 얼굴 나오면 안 되지.
제가 사실 콘서트를 보내드리려고 단단히 노력을 했는데 저 혼자 즐기고 온 거에 대해 좀 죄책감이 있어가지고, 정우는 제 최애가 아니긴 하지만 아니라서 이 포카를 보고 사줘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뭐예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뭐야. 아니야. 아, 미친.
소다 핫도그잖아.
아, 미쳤다. 나 근데 진짜 나 콘서트 엠디도 안 봤었잖아. 콘서트 못 간다고. 그래서 진짜 막 열심히 참고 있었거든. 근데 자기가 키링을 한번 그때 보여줬었잖아.
응. 어, 맞아.
엠디를 보여줬었잖아.
응.
와, 근데 보고 나서 맞아.
네, 김정우가 개미쳤다고 내가 얘기해줬었지. 그거 아마 이거 다 비닐 떼야 들어갈 거야.
아, 비닐이 떼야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아씨, 본 봤는데 어쩔 수 없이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이, 에, 정우야 생일 축하해 내 새끼. 뭐야, 나 너무 고마워 선생님.
사실 딱 받고 아 내가 가질까? 했다가 <laughs> 아 아니야.
와, 근데 나 진짜 생각도 못했어.
김정우.
이게, 이게 이렇게 이거야?
어, 어.
세트야?
키링에 있는 포카인 거야.
아, 근데 빼서 준 거야?
어.
아.
딱 들어갑니다. 너의 봉투.
응, 응.
아기 애옹이 발바닥 칼.
정우 생일이라서 그래도 일이칠 하나 깔라고 샀는데 봤는데 또 못 참고 드림도 질러버린. <laughs>
누구부터 갈래?
응, 나 먼저. 그래, 나 이거 먼저 깔래. 정우 생일이니까 정우가 나오길 바라며. 나 이번에 정우 나오면은 좋겠다.
소리 지르지 마세요.
잘 알. 이거 혹시 고정돼?
될 것 같은데?
되는 것 같아. 잠깐만. 했다가 어, 됐다.
저희도 사회적 체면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 테이프라서 잘 안, 안 됐구나.
응. 여기 밑에도 테이프라서.
응.
떼야 돼. 어? 그냥, 그냥 빼게?
어, 빼. 짜잔.
그냥 한번 열자.
그래.
아, 새, 어, 정재훈인데? 정재훈이야. 내가 사인을 알아.
<laughs> 나 이거 정재현 못 뽑았었거든? 그래서 교환 받았거든? 정재현 나왔네?
해찬이.
해찬이, 꼬꼬리야? 정우 생일인데 정우가 하나도 안 나와버리는.
유타.
유타. 나 이거 유타 없어. 있나? 없어. 잘 나왔네? 해찬이 있지만, 정재현도 있지만. 그 다음에 짜잔, 이거 뭐야? 이거?
드림, 맛, 칠링.
칠리. 내가 이거 뽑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데려왔다고.
누구죠?
포카리스트 보고, 포카리스트 보고, 아, 이거는 사야 된다 하고 산 김에 같이 싹 질러버렸지.
누구죠?
아, 나 이거 까고 나서 말할래.
왜 까고 나서 말해?
<laughs> 까고 나서 말할래. <laughs>
아니, 그냥 칼로 긁으라고. <laughs> 칼을 왜 샀는데요, 선생님?
까고 나서 말할게.
왜 까고 나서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 졌지?
에, 봐야 될 거야. 봐야 될 거?
졌지?
인거?
응. 재민이다. 나재훈.
야, 야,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아, 재민이가 뽑고 싶었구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이건 상관없는 거지.
어, 여기.
자, 이 기세를 뭐라고? 이렇게, 아니야, 안 돼.
내가 먼저 봐도 돼? 왜? 내가 먼저 봐도 돼?
응. 이거 포카 두 개지? 아, 그러지 마.
나 이거 뽑고 싶었다고! 나 이거 뽑고 싶었다고! 나 이거 뽑고 싶었다고!
아니 선생님 카페, 카페 버전도 보세요 빨리. 오, 재민이 완전 세트네.
어, 나 이거 뽑고 싶었다고 진짜.
저도 스티커와 맛 똑같이 샀음.
아, 콧물 나와. 울 뻔했어 나 진짜. 최애자비가 맞으신 듯.
한 번에.
한 번에 가보자고.
어디, 어디야? 여기다.
응?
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또 누락 아니지? 나 또 누락이면 좀 슬퍼. 아니다.
어?
어? 문태일?
어?
문태일이잖아? 어, 나 이거 없는데.
예, 이럴 수가. 내가 태일이 뽑으려고. <laughs> 내가 태일이 뽑으려고 스티커 사왔는데. <laughs>
스티커 해찬이. 엽서자니. 개웃기다. 저는 정재현을 뽑고 싶었거든요, 사실.
아, 진짜? 그럼 나랑 지금 이 자리에서 교환해.
아니야, 근데 태일이 이거 보니까 예뻐서 기억 못하겠어.
우리 정우 생일 축하해. 아씨, 그런다고?
오케이.
그렇게 나오시겠다? 알겠어. <laughs> 난 정재현 두 장이야.
다음 맛. 아, 그래?
어.
나 근데 문태일 한 장도 없어, 스티커.
아, 아예? 즐거운 제 앨범깡.
아, 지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칠링? 칠링은 아, 근데 런쥔이, 제노, 해찬이 빼면? 아, 런쥔이, 제노, 해찬이, 천러 빼면 없다. 과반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드림이니까. <laughs>
뭐야?
어, 정천러인데? 아니네? 어, 해찬이잖아. 해찬이.
어, 뭐야? 너무 이쁜 거 아니야?
해찬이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저는 그냥 한 번에 까겠습니다. 먼저 보실래요? 아니면 한 번에 깔까요?
아니, 한 번에 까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제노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제노네?
맞잖아. 알지, 그거는 내가.
어, 재민이잖아.
누구야? 있어?
아니, 나 재민이 한 장도 없다니까?
아하. 잘 뽑았네.
음.
재민이 나왔다, 우리 왕자님.
오늘도 슴스토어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아마 케이크 테일이랑 드리밍 재민이 엠포 교환 신청한 게 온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 원본이라 누가 왔을지.
우선 잔이랑 지성이 이렇게 왔네요. 일단 지성이 하자 없고 잔이도 이렇게 왔습니다. 한 택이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짠! 드리밍 램포 런진이를 교환받았습니다. 약간 있네. 약간 하자 있는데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바인더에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음, 런진이. 런진이 이거까지 하면 드리밍 램포는 드래곤볼 완료입니다. 우선 마크, 런진이, 제노, 해찬이, 재민이, 음, 찰나, 네, 지성이 이렇게. 그래서 드림은 드래곤볼 완료. 오, 택배 온 게 있어서 뜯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 아마 디아이콘인 것 같아요. 원래 삼, 막 이월 이십오일, 삼월 말 때 온다고 하더니 되게 조그맣네. 뜯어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바인더 형식으로 돼 있고 포카 홀더가 있고 엽서가 한 장이 있고 또, 아, 이런 바인더네요. 어, 이거 좋은데? 괜찮네. 양면 속지가 다 들어있어. 여기다가 백한 장을 정리해야겠는데 이거는 백한 장 포토카드. 와우, 진짜 겁나 있네. 그래서 하나씩 뜯어볼게요. 우선 컨포 이런 식으로.
이어진, 아 귀여워. 문체 너무 귀여워. 뭐야 이게. 너무, 너무 얼굴 아니에요? <laughs> 너무 얼굴인데? 너무 얼굴 아니에요? 너무 슬리브에 다 넣고 여기에 다 정리를 해줘야겠는데. 일단 이렇게 한 장의 포토카드와 이 바인더 같이 있는 디아이콘이 왔습니다. 끝!